어, 저는 오늘 삭개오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오늘 십 절에 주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오셨다. 그러니까 삭개오 이야기 주제가 그거죠. 우리는 삭개오, 아마 교회를 다녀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아이들 성극에서 빠지지 않는 이야기죠. 뽕나무 위에 올라간 삭개오, 그가 예수님 앞에 구원받는 내용입니다. 아, 오늘 내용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먼저 주님은 잃은 자 삭개오를 찾아오십니다. 아, 예수님께서 이 삭개오를 찾아서 여리고를 가시는데, 아, 예수님께서 지금 앞으로 일주일 후에는 예루살렘에서 십자가로 어, 이제 돌아가시기 이제 일주일밖에 남은, 남지 않은 시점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직선거리였던 예루살렘으로 바로 가시지 않고 중간에 여리고라는 곳으로 이렇게 우회하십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갔다. 이게 들어갔다는 곳이 약간 옆으로 가셨다 이런 뜻입니다. 이 여리고라는 곳은 물이 좋고 아주 경치가 좋았습니다. 오래된 휴양도시였습니다. 거기는 제사장들이 많이 살았다고 그래요. 그 당시에 제사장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퍽 좋은 감정을 갖고 있지 않았죠. 그래서 여리고를 간다라는 것은 예수님에게는 아주 부담되는 일이었습니다. 자신에 대해서 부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제사장들이 많은 곳, 또한 강도의 위험도 많은 곳이었습니다. 그곳을 굳이 가신 거죠. 왜요? 지금 죽기 일주일밖에 남지 않은 아주 중요한 시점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인공이었던 삭개오를 만나려고 굳이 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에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다라고 할 때 그 앞에는 보라라는 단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원어에는 보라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봐라, 주님은 지 이제 삭개오를 만나러 가시는 거다, 이런 뜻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삭개오와 같이 주님께서 찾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실 줄 믿습니다. 이때 이상해요. 주님이 찾으러 오시면 삭개오 편에서도 끌림이 있습니다. 이게 묘한 거죠. 성령의 끌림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했다. 그러니까 삭개오도 예수님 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이 좀 궁금해요. 만나고 싶어요. 호기심이 생깁니다. 그래서 갑니다. 근데 여기서의 보고자 하되라는 에제테인 이데인이라는 단어는 아주 노력하고 강한 열망을 가졌지만 보지 못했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못 본 거죠. 되게 보고 싶었습니다. 열망이 있었습니다. 못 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삼 절에 보니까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서 할 수 없었다. 열망은 있었지만 만나지 못한 이유는 두 가지죠. 하나는 키가 작은 것. 한 백오십쯤 됐을까요? 그러니까 키가 작아서 안 보였고, 또 하나는 사람이 많아서 군중 틈에서 그것을 뚫고 주님을 만나기가 쉽지 않았던 것입니다. 정리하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주님을 못 만났습니다. 하나는 자신의 한계, 또 하나는 사람들의 방해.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는 누구라도 한 번쯤은 겪게 되는 방해 요소가 두 가지가 있다면 바로 삭개오처럼 이것입니다. 바로 나의 한계와 또 다른 다른 요인들, 사람들의 방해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삭개오의 한계가 무엇이었을까요? 이 절부터 삼 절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는데 세리장이고 또한 부자였다. 그러니까 삭개오를 표현하기를 세 가지. 그는 삭개오였다, 이름이. 근데 이름의 뜻이 뭐냐면 순결함, 정의로움이란 뜻입니다. 근데 그의 직업이 세리장이에요. 어디에 세리장입니까? 여리고의 세리장입니다. 그러니까 여리고라는 도시는 이스라엘의 두 번째 큰 도시입니다. 아주 물이 많고 사람들이 살기 좋은 휴양 도시예요. 그리고 어, 누굽니까? 헤롯 왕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간 궁전을 짓고 여기에 휴양할 만큼의 아주 번화한 도시였습니다. 오늘날 한국으로 말하면 부산쯤 되는 것 같아요. 이 부산 같은 도시에 세리가 아니라 세리들의 장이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관세청장이나 뭐 국세청장쯤 되겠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 시대입니다. 그 시대는 로마의 식민지였어요. 그러니까 세금을 걷는 사람들이 어떻게 걷냐면 로마에서 얼마를 달라고 하면 그 목표량을 채우고 남은 것은 자신들이 가졌습니다. 그런 구조였어요. 그러니까 세리들은 매국노였죠. 그들을 갖고 있는 세금을 많이 거둘수록 자신에게 유리하니까 많이 걷었죠. 그런데 그가 뭐라고요? 그 일제치하의 부산 국세청장, 관세청장 같은 위치에 있는 매국노 중에 상매국노. 그런데 그가 부자였다라는 걸 보면 세금을 많이 거둔 거죠. 그러니 사람들이 얼마나 싫어했겠습니까? 자기도 알죠. 근데 이름이 뭐라고요? 삭개오.
순결함, 정의로움. 아, 이름은 정결함이고 순결함인데 정의로운데 하는 짓은 완전히 반대죠. 제가 미국에 잠깐 있을 때가 있었는데 샌프란시스코에 있었거든요. 어, 거기에도 한국 절이 있습니다. 궁금해서 한번 찾아가 봤어요. 그랬더니 주지스님이 계신데 미국 분이셨습니다. 그 주지스님 성함이 뭐였냐면 아, 데이빗이었습니다. 한국말로 바꾸면 다윗이에요. 다윗. 그러니까 스님 이름이 다윗 스님. 이게 얼마나 재밌는 얘기입니까? 오늘날 크리스찬들은 자녀들의 이름을 신앙인으로 잘 짓죠. 다니엘, 요셉이, 바울이, 요한이, 하영이, 예영이, 하은이, 예은이, 은총이, 은혜 등등. 이름만 들어도 신앙심이 아주 느껴지는 이름인데 교회는 안 다녀요. 이런 격입니다. 삭개오란 이름이 자기가 볼 때는 순수하고 공의로운이라는 이름이지만 누가 봐도 그것은 이름과 반대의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 앞에 이렇게 나아가는 게 쉽지 않은 거죠. 자기의 한계입니다. 두 번째는 사람들의 방해예요. 칠 절에 보니까 뭇 사람들이 보고 수군거려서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다. 삭개오를 가리켜서 사람들은 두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는 수군수군하더라. 그리고 그를 죄인이라고 말하더라. 그러니까 삭개오 같은 일제시대의 친일파 같은 매국노, 그런 사람이 예수님께 온다고? 아니, 저런 사람은 와서도 안 되고 오려고 마음 먹어서도 안 돼. 구원 받아서도 안 되고 구원 받아서도 안 돼. 뭐 그렇게 수군수군 하는 거죠. 한마디로 삭개오는 사람들한테 낙인이 찍혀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피그말리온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긍정적인 시그널은 긍정적인 결과를 낳는다라는 건데 그 반대의 말이 뭐냐면 골렘 효과, 낙인 효과가 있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심리학에서 이런 거예요. 부정적 기대를 가지면 아주 부정적인 결과를 낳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실험을 했어요. 학교에서 무작위로 아이들의 아이큐를 검사하는 척하고 정확한 아이큐를 알려주는 게 아니라 그냥 무작위로 넌 아이큐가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자기가 아이큐가 나쁜 줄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도 제가 아이큐가 나쁘다더라 이렇게 소문이 나니까 나중에는 정말 공부를 못 하더래요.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은 업무가 왜 이 모양이냐, 일을 너무 못한다, 이렇게 한번 상사한테 소리를 들으면 자기도 그렇게 생각하고 남도 그렇게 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업무 성과가 안 난다고 합니다. 이게 골렘 효과, 낙인이 찍혔다, 낙인 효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스템이 이렇게 작동하는 거죠. 낮은 기대가 부여가 돼요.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그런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그것에 대해서 자신도 동의를 해버려요. 그럼 자신은 그런 안 좋은 사람이다라고 해서 안 좋은 결과를 낸다라는 거죠. 오늘 삭개오가 딱 그렇습니다. 자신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사람들도 그를 그렇게 생각하니, 아유, 나 같은 게 어떻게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있겠느냐. 키도 작은 데다가 사람들을 파고들기에도 마음이 영 그렇지 않으니까 뒤에서 쭈삣쭈삣한 거지요. 그러다가 어떻게 합니까? 주님을 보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 나무에 올라갑니다. 이게 중요한 일이죠. 근데 그 나무가 뭐냐가 지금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사 절에 보니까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해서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갔다. 옛날 성경에는 돌무화과 나무를 뽕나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비슷한 종자 같습니다. 뽕나무에 올라갔어요. 우리가 잘 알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뽕나무라는 사실입니다. 왜야? 그 당시에 여리고의 가장 흔한 나무는 뽕나무가 아니라 종려나무였습니다. 그러니까 나사, 삭개오가 올라갈 나무는 일반적으로는 종려나무를 올라가는 게 맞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가 돌무화과, 뽕나무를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근데 뽕나무가 어떻길래 이게 중요한 부분일까? 성경의 아모스서를 보면 그런 구절이 나와요. 돌무화과 나무, 뽕나무를 배양하는 목자들이란 구절입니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는 뽕나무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목자들은 가장 비천한 직업이었어요. 양떼를 기르면서 사는데 그들이 우기에는 풀을 뜯어먹으면서 목동, 목동들이 이렇게 목자들이 양떼들을 데리고 다녀요. 근데 건기가 옵니다. 비가 안 와요. 몇 주가 안 오냐면 칠 주가 안 와요. 그 칠 주가 건기인데 이 칠 주가 지나면 이제 비가 오고 밀 수확을 합니다. 그러니까 칠 주간을 버텨야 합니다. 한국어로 말하면 보릿고개 같은 거예요. 이 보릿고개 같은 시기에 어떻게 하냐? 목자들은 양들을 위해서 어떻게 가느냐? 이 뽕나무, 돌무화과나무의 뿌리를 가지고 양들을 먹이고 그것을 배양을 해서 열매가 여러 번 맺히는 뽕나무를 가지고 허기를 면했다. 그러니까 가장 가난한 목자들이 이 건기, 보릿고개를 넘기는 나무가 뽕나무, 돌무화과나무, 그것이 그 시대의 상징적인 나무였습니다. 근데 오늘 삭개오가 그 나무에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나무에 올라갔다라는 것은 가난한 목자들과 섞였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다른 뽕나무에는 다른 목자들이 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오늘 부자 세리장, 자기밖에 모르는 불의한 부자 세리장이 가난하고 그 당시에 비천했던 가난한 목자들과 섞였다. 그들과 하나가 됐다. 그들로 바뀌었다. 이게 터닝 포인트가, 터닝 포인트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낮아짐은 복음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엘살바도르에 신부님이 부임해 갔어요. 어떤 마을에. 엘살바도르는 지금도 그렇지만 극심한 빈부격차가 있습니다. 잘 사는 사람은 굉장히 잘 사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못 살았어요. 그러니까 막 굉장한 싸움이 있었죠. 근데 신부님이 갔는데 교회밖에 모르는 순진한 신부님이 부임을 해요. 처음에는 교회의 시스템에 따라서 예배 드리고 미사 드리고 사람들을 돌보는데 처음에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성도들을 심방하면서 한 가지를 느낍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지나치게 가난하고 못 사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 편에 서면 부자들이 그걸 싫어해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결과적으로는 가난한 사람 편에 서줍니다. 근데 그게 나중에 문제가 돼서 순교를 당해요. 나라가 정치적으로 불안정해서. 그 신부님이 유명한 로메로 신부입니다. 아주 유명한 분이에요. 낮아지면 복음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복음이란 가장 높은 하나님이 이 땅에 가장 낮은 인간으로 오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낮아짐이에요. 오늘 삭개오가 낮아진 자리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 낮아졌을 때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낮아지면 보이는 게 있어요. 높아지면 안 보일 때가 많습니다. 힘 있고 능력 있을 때는 안 보여요. 그러나 힘이 없고 능력이 없고 가난해지고 정말 의지할 곳이 없을 때 뭐가 보이느냐? 주님이 보입니다. 주님은 그들과 함께 하십니다. 아니, 주님은 모두와 함께 하시지만 낮아졌을 때 비로소 주님이 거기 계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야, 그래서 복음은 낮아짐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뜻입니다. 가장 낮아진 순간에 주님은 낮아진 모습으로 그에게 찾아가요. 그래서 예수님과 삭개오의 만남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가서 너 왜 그렇게 살았냐? 이렇게 정죄하지 않아요. 뭐라고 말하느냐? 오 절에 보니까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네 집에 유하겠다.
식사를 같이 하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식사를 아무나 하지 않았어요. 식사의 수준이 나의 레벨을 말했어요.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끼리, 높은 사람들은 높은 사람들끼리. 오늘 죄인 삭개오, 객관적인 아주 죄인이었는데 그의 그와 식탁을 같이 하겠다는 뜻은 나도 너와 함께 죄인의 자리에 너를 위해서 가겠다는 뜻입니다. 그때 삭개오가 무너지죠. 그래서 삭개오가 어떻게 합니까? 육 절에 보니까 급히 내려와서 즐거워하고 영접하고 주님을 맞아들였다. 여리고에서 예수님께서 두 명의 사람을 구원합니다. 삭개오뿐 아니라 맹인이었던 바디매오도 구원해요. 근데 둘은 완전히 다른 부류예요. 하나는 부자 세리장, 불의하지만 하나는 가난한 눈이 장애를 갖고 있는 어려운 사람. 그 당시에는 아주 가난한 비천한 사람이었죠. 근데 둘 다 구원을 받습니다. 근데 이 둘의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뭐냐? 적극성이었습니다. 이 맹인 바디매오는 뭐라고 했느냐? 주님을 만날 수 없으니까 안 보이는 주님을 향해서 주여 다윗의 후손이여 라면서 소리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를 자제시키려고 하다가 예수님이 그를 만나주죠. 오늘 삭개오도 마찬가지예요. 안 보이고 자신이 어떤 처지다라고 생각해서 뒤에서 그냥 쭈삣거렸으면 만나지 못했을걸요. 그는 적극적으로 나무 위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거기에 주님은 그를 만나주셨다는 겁니다. 적극성이에요. 여러분, 주님을 만나는 것은 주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우리 모두에게 찾아오십니다. 일주일밖에 남지 않은 인생 가운데서도 그들을 위해서 주님은 적극적으로 나아갔어요. 그런데 그들이 만약에 소극적으로 마음을 닫고 있었다면 아마 만나지 못했을 겁니다. 이때 필요해요. 뭐가 필요하냐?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듯이 주님이 찾아오실 때 내 마음을 활짝 여는 게 필요합니다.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구원이 일어난다. 오늘 그래서 급히 내려와서 즐겁게 영접했다. 이게 구원이 일어나는 장면입니다. 근데 표현을 즐겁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큰 즐거움이 뭘까요? 큰 돈을 벌었거나 큰 지위를 얻었거나 자녀들이 큰 성공을 이루면 기쁘겠죠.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가장 큰 즐거움은 하나님을 만나야 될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을 성경은 가장 기쁘다, 즐겁다라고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옛날 제가 부교역자 때 저희 교구에 계신 분 한 분이 남편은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어, 케이에스, 경기고 서울대 출신의 엘리트였어요. 공사 사장을 지내는 한 오십 대 정도 되는 엘리트였는데 어느 날 병원에 갔는데 암 진단을 받아요. 그러니까 삼 개월 시한부를 받습니다. 병원에 갑자기 잘 나가던 사람이 누워있게 됐죠. 그러니까 그의 아내가 저한테 연락을 하시고 우리 남편을 구원시켰으면 좋겠다. 저렇게 가면 안 된다. 제가 찾아갔어요. 찾아갔더니 그분이 뭐라고 하느냐. 내가 오십 년 넘게 지금껏 경기고 서울대 성공가도를 달려오면서 한 번도 누구한테 아쉬운 소리를 한 적이 없대요. 근데 이 지금 죽게 생겼다고 주님 앞에 아쉬운 소리 하는 게 자기 자존심이 허락을 안 한대요. 아니 삼 개월 후면 죽게 생겼는데 아니 지금 자존심이 허락을 안 한대요. 그래서 제가 삼고초려로 다섯 번쯤 찾아갔고 결국 삼 개월 살겠다는 분이 십오 개월 살다 가셨습니다. 근데 십오 개월 기간 동안에 결국 주님을 받아들이고 병상 세례를 받고 이제 아주 기쁘게 가셨어요. 근데 가시기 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기가 오십 년 넘게 세상에서 산 시간보다 병 중에 있지만 주님을 알고 산 일 년이 어찌 말하면 인생에서 가장 즐거운 시간이었다. 전 그게 진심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즐거워했다가 그거예요. 삭개오가 또한 주님이 만나지 못할 사람이 만났습니다. 그리고 만났을 때 하나님은 잃은 자를 구원하려고 여기 왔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면서 가장 큰 기쁨이 여기 있었다라고 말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삭개오가 어떤 행동을 합니까? 큰 행동의 결단을 하죠. 어떻게 해요? 자기가 불의하게 얻은 재물이 있다면 네 배를 갚겠다라고 말합니다. 저희 교단의 부흥사로 유명한 분이 계세요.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이성복 목사님이라고 아주 한국의 무디로 아주 전설적인 분이 계십니다. 근데 그가 저 평양 분이시거든요. 근데 젊었을 때 교회는 다녔는데 뜨내기 신자였대요. 그분 책에 보니까. 그러다가 골막염을 앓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게 아주 심각한 병이었나 봐요. 그러니까 그의 어머니가 뭐라고 하느냐, 얘야, 네가 교회를 다니면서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바르게 신앙생활 하지 않으니 병이 온 거다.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회개해라. 그래서 삼 년간 병원에 있으면서 자신의 모든 죄를 하나하나 다 회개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자신이 기차 탈 때 열네 살인데 열두 살까지 할인을 했나 봐요. 열두 살이라고 속였던 것까지 다 회개하고 가서 돈 갖다 주고 하면서 다 회개하고 나중에는 목회자가 돼서 유명한 부흥사로 삼십칠 년간 부흥사 역할을 하십니다. 근데 그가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 그럼 회개가 뭐냐? 네 가지를 회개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첫째, 지적인 회개를 해야 된다. 깨달아야 한다. 두 번째, 감정의 회개를 해야 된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슬픔으로 어떻게 그렇게 살았나 회개해야 된다. 세 번째로는 의지를 갖고 회개해야 된다. 고백해야 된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해야 된다. 네 번째로는 행위 회개, 결단을 하고 삶을 돌이켜야 된다. 오늘 삭개오는 이 네 가지 회개를 다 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이 세리장으로 있으면서 뭐라고요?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 네 배나 갚겠다라고 공언을 하고 결단을 하죠. 그 당시에 율법은 잘못된 어떤 누구 거를 탈취를 하면 그것을 돌려주고 이십 퍼센트만 갚으면 됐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백 퍼센트를 갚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 그 당시에 쿰란 공동체라고 가장 아주 신앙이 뜨거운 걸로 알려진 공동체가 있는데 거기가 신앙의 기준이 가장 높았는데 그 사람들은 잘못을 하면 네 배를 갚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높은 수준의 도덕성으로 살겠다라고 결단을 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구 절 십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이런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러 온 거다라고 이 이야기가 끝을 맺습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임영서라고 강원도에서 아주 가난한 시골에서 태어나서 서울에 와서 죽 이야기라는 사업체를 운영해서 아주 큰 성공을 이룬 분이 책을 썼어요. 거기에 보면 간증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기가 아주 배경도 없이 시골 사람인데 큰 성공을 이룬 것이 있다면 비결이 하나 있다. 그게 뭐냐면 자기 어머니가 아주 기도하시는 신앙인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어렸을 때 자신을 불러서 얘야 영서야 일로 와봐라 하면서 야 젓가락을 한번 갖고 와봐라 하더래요. 그 젓가락 갖고 오니까 자 한번 세워봐라 하더래요. 그 젓가락을 세우니 세워집니까? 자꾸 쓰러지니까 어머니가 말하기를 봐라. 젓가락이 그냥 설 수 없는 것처럼 우리와 같은 젓가락 인생은 누군가가 잡아줘야 서는 거다. 우리를 잡는 분은 주님이시다. 주님이 너를 붙잡아줘야 바로 설 수 있다. 이 이야기가 어린 이 영서의 마음에 뿌리가 내려서 나중에 무슨 일을 하더라도 정말 주님 붙잡아 달라고 기도하면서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찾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을 닫아서는 안 돼요. 적극적으로 소리 지르고 주님 앞에 나와서 나무에 올라간 열정을 보였던 그처럼 낮은 마음으로 주님, 제가 죄인이고 주님, 주님 만나고 싶습니다 라고 나아갈 때 주님은 젓가락 같은 우리 외로운 인생을 그 뜨거운 손으로 감싸 안아주실 것이고 우리를 홀로 두시지 않고 우리의 인생을 굳건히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넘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